보온 도시락에 밥이 들어가면 잘 안 식고 따뜻하던데 그 원리가 뭔가요?
안녕하세요. 지식들지기입니다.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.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. 답변 드리겠습니다. 뜨거운 국을 스테인레스로 만든 그릇에 담아두면 금방 식어버리고 말죠. 하지만 뚝배기에 담겨있는 찌개는 오랫동안 부글부글 끓고 다 먹을 때까지 김이 모락모락 하는 것을 보신 적이 있으실 거예요. 이런 차이가 생기는 이유는 금속은 열을 쉽게 전달하는 물질이고 뚝배기는 열을 잘 전달하지 못하는 물질이기 때문이지요. 스테인레스 같이 열을 잘 전달하는 금속으로 만든 그릇은 음식물의 온도를 바깥 공기로 빨리빨리 전달해서 쉽게 식게 되는 거고요. 뚝배기는 열을 느리게 전달하기 때문에 오랫동안 뜨거울 수 있는 거지요. 그렇다면 음식물과 바깥 공기 사이에 아예 열을 전달하는 물질이 없다면 어떻게 될까요? 훨씬 음식이 오랫동안 따뜻한 상태를 유지할 수 있겠지요. 바로 이것이 보온 도시락의 원리입니다. 보온 도시락을 진공 도시락이라고도 하는데요. 보온 도시락을 보시면 굉장히 두껍다는 것을 느끼실 수 있으실 거예요. 그 두꺼운 공간은 진공 상태랍니다. 진공이란 말 그대로 아무것도 없는 공간이지요. 진공 상태이므로 바깥으로 열을 전달할 물질이 아무것도 없고 따라서 음식이 오랫동안 따뜻할 수 있는 거지요. 제 답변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. 지금까지 지식들지기였습니다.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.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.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. 감사합니다.